안녕하세요. 대범투자 구독자 선생님들, 알고 가야 백전백승 내일 이슈를 미리 보는 시간입니다. 저희 대범투자자문은 제도권 금융회사로 불법 금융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공모주나 비상장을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제도권 금융회사만 전달이 가능하다는 점 명시 바랍니다. 자, 알고 가야 백전백승 11월 14일 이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3빌리언 신규 상장입니다. AI 기반 희귀 유전 질환을 진단하는 기업으로 의료 AI 테마에 연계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손실을 기록하고 있고요. 현재 254.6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하였고 최종 공모가 하단인 4,500원으로 상장이 될 예정입니다. 기본적으로 의료 AI 쪽에서는 실적이 좋은 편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로 오전 시초가 매수보다는 관망으로 지켜보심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10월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입니다. 생산자 물가지수는 이제 미국 전역에서 생산자들이 판매하는 상품과 서비스 가격 변화를 지표로 쉽게 말해서 생산자 측의 인플레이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제 있었던 소비자 물가지수와 함께 경제 인플레이션을 압박평가하는 지표로 사용되고 있고요. 연준은 생산자 물가지수를 통해서 금리 인상과 금리 인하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경제뿐만 아니라 전세계 금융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꼭 주목해야 할 요소입니다. 세 번째로 옵션 만기일입니다. 최근에 계속해서 매도 장세의 흐름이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지수는 하락 추세로 이어나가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외인과 기관은 하방으로 베팅 중이면서 개인만 혼자서 상방 베팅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현재로서는 개미들이 완패입니다. 내일은 옵션 만기일로 콜옵션이나 풋옵션에 관한 권리를 행사하지 않게 되면은 그 권리가 무효가 되어서 옵션 매수와 매도 주문이 대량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는 만큼 현재로서는 관망하고 계시는 분들이시라면은 관망태세 그대로 유지하신 다음에 매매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 대학 수학 능력 시험입니다. 이제 11월 14일 목요일은 수능 시험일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거래가 변화가 있습니다. 정규 시간에는 9시에서 15시 30분까지지만은 1시간 늦춰진 10시에서 16시 30분, 4시 30분으로 변경이 됩니다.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지스타 개최입니다. 최근 국내 게임사들이 다양하게 좋은 게임들을 많이 내어주고 있습니다. 실적의 변화도 커졌고요. 대표적으로 피해 거짓이란 게임으로 크게 실적 성장세를 보여주었던 네오위즈가 있습니다. 현재 주목해볼 것으로는 붉은 사막이라는 내용으로 지스타에서 보여주게 될 펄어비스라는 업체가 있습니다. 도깨비라는 게임에 대한 언급도 나와줄 거로 예상하고 있고요. 넥슨 또한 퍼스트 오브 카잔이라는 게임을 보여주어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TLI 상장 폐지입니다. TLI 경우에는 두 차례 공개 매수를 통해서 자진 상장 폐지를 추진하던 이 TLI가 내일 상장 폐지가 될 예정입니다. 이례적으로 이의신청 또한 하지 않았고요. 지난해 3월 창업주가 배임 혐의로 거래정지가 되었습니다. 그 문제가 이제 상장 폐지 사유가 되기도 했고요. 이후 적정 의견을 받아서 상장 폐지 사유를 어느 정도 해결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연달아서 추가 횡령 배임 혐의가 불거지게 되면서 결국에는 상장 폐지를 내일 진행하게 됩니다. 알고 가야 백전백승 내일 이슈를 미리 알아보았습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안내드린 종목들에 대한 매매 타점이나 미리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은 바로 저 최창근 매니저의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오셔서 정보라고 남겨주시고, 현재 대범투자자문에서 직접 무료로 정보 전달을 도와드리는 텔레그램 주식정보방으로 들어와 주세요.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 자료일 뿐이며 해당 종목의 가치 또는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 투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